김해 장유 아파트 에, 변기 아래벽 시멘트 터져서 흔들리는 거 뜯어서 정심 부속 교체하고 에, 설치했습니다. 원래는 테스트 보겠습니다. 아주 잘 배수됩니다. 에, 밑에 테두리는 곰팡이 방지용 바이오 시멘트입니다. 네, 깨끗하게 잘 됐고요. 누수 없습니다. 네, 물 새는 거 없이 잘 됐고요. 욕조 바닥에 막힘 역류가 있어서 예, 측면 뜯고 욕조 배수 교체하고 뚫는 작업까지 다 했습니다. 예, 잘 배수되고요. 예, 예, 잘 배수되고 예, 잘 수리되었습니다. 이렇게 욕조 변기 수리가 잘 되었습니다.